여러분들, 운전자의 절반 이상이 이 중요한 기능을 모르고 있습니다. 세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세게 쎄게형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운전자 절반 이상이 모르고 있지만 꼭 알아야 하는 이 꿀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알아볼 꿀 기능은 바로 이겁니다. 짠! 여러분들, 이 버튼 알고 계십니까? 저도 예전에는 이 버튼이 정말 생소하고 어떠한 기능을 갖고 있는지를 알고 있었지만 잘 사용을 안 하게 됐어요. 근데 이 기능 하나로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안전운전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거 알고 계십니까? 이 버튼의 정식 명칭은 레오스탯이라는 기능입니다. 레오스탯? 저 같은 경우도 알고는 있었지만 들을 때마다 생소해요. 그래서 이 버튼이 운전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이제부터 정확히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레오스탯이라는 버튼은 보통 차량을 탑승했을 때 요 정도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운전석 좌측이죠. 이 버튼은 야간 주행 시 때 활용이 되는 버튼이에요. 예를 들면은 야간 운전을 할 때 빛의 밝기로 인해서 피로감과 운전 중 집중도가 떨어질 뿐더러 시력 저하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바로 이 버튼을 활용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직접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버튼은 마이너스와 플러스로 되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야간 주행 시에 마이너스로 한번 이렇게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차량 전체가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운전을 할 때 우리가 신경 써야 하는 이 계기판과 또는 이 내비게이션, 각종 다이얼 등의 내부 밝기가 조절이 됩니다. 이제 플러스로 해서 밝기를 한번 올려볼게요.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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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를 계속 올립니다. 그러면은 야간 주행 시에 아주 밝게 하면은 시력 저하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운전을 할 때 약간 피로감을 많이 느끼는 스타일이에요. 야간 주행 시에도 어느 정도 계기판 인식이 되고 내비게이션 인식이 되고 각종 다이얼이 어느 정도 인식이 될 만큼의 밝기만 사용합니다. 아주 무리해서 많이 밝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지금 당장은 좋을 수 있지만 내 두 눈의 시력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운전을 하실 때 이 레오스탯이라는 기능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두 눈을 꼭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운전자 절반 이상이 모르고 있는 이 꿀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버튼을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 버튼이 도대체 뭔지 별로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내가 손이 많이 가는 그러한 버튼도 아니기 때문에 운전 중 별 개의치 않게 지나치셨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고 남으로써 안전운전과 내 시력에 도움이 된다는 걸 아셨으면은 이 레오스탯 기능을 꼭 잘 활용하셔서 안전운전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앞으로도 아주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세게.